찬송가 이백칠십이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이 장입니다.
In the world, they don't care about your health.
이백칠십이 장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이 물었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리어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비참한 삶 가운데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사람들을, 그 피조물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들이 믿는 자이건 믿지 아니한 자이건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신다. 이 사실을 오늘 우리 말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거죠. 당연히 믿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시는 모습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오죠. 아홉 명은 유대인이고요, 한 명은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보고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게 주님께 간구하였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는요, 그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들의 믿음과는 상관이 없어요. 그들의 구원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창조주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 피조물이 나병으로요 고통당하고 신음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니까 그 모습 자체에 불쌍히 여겨주시고요, 불쌍히 여김을 주님께서 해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는 역사가 오늘 본문 가운데 나와 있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요, 그 열 명 중에 단 한 사람, 이 사마리아인에게만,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에게만 믿음이 있는 줄 아셨습니다. 나머지 아홉 명은 믿음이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주님께서는요, 그 믿음과 상관없이 그 모든 열 명을 고쳐주신 거죠. 오직 한 사람 믿음이 있는 그 사마리아인만이 고침을 받은 것을 보고 주님께 돌아와서 주님께 감사하는 그런 모습이 본문 가운데 나와 있는 겁니다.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두 가지 사실을 주목할 수가 있는 거죠. 하나는요, 하나님께서 믿는 자이건 믿지 않는 자이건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고치시는 그런 역사를 이 땅 가운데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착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만 고쳐주시고, 우리만 문제 해결해 주시고, 우리만 잘 되게 하시고, 믿지 않는 자들은 다 병들고 다 안 되고 다 무너지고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만드시지 않으시는 거예요. 천국에 가게 되어지면 그때는 그것이 영생과 영벌로 우리가 완전한 심판이 이루어지지만, 그 심판이 있기 전에는요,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세상에 대한 긍휼과 그들을 돌아보시는 모습도 이 땅 가운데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기에 믿지 않는 자들도 병들었을 때 치유받고요, 나음받을 수가 있는 거죠. 구원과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말씀으로 만드신 그 피조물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비참한 삶 가운데 얽매이는 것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는 겁니다. 이 땅 가운데 의사를 두시고요, 병원을 세워주신 이유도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그것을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과 전혀 별개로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어리석은 거죠. 하나님의 은총은요, 특별한 은총도 있지만 일반적인 은총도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사람들에게 지식을 주시고요, 또 지혜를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의학을 공부하게 하시고요, 의사를 세우시고 또 병원을 세우셔서 그 기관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질병을 고치시는 것도 하나님의 치유의 가장 일차적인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 기관을 통하여서 믿지 않는 자들도 고침을 받고요, 믿는 자들도 고침을 받습니다. 그런 병원이 아니라 할지라도 이 땅에 있는 여러 가지 모습을 통해서 믿지 않는 자들도 암에서 회복되어지기도 하고요, 믿는 자들도 회복되어지기도 합니다. 다양한 경로, 다양한 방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모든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의 삶의 문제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고치실 자를 고치시고요, 회복케 하실 자를 회복케 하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셔야 돼요. 믿음이 없는 자도요, 그 나병이라는 그 중한 병에서 회복되었습니다. 믿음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인 거죠. 근데 중요한 사실은 무엇이냐면, 그런 모든 회복의 역사 가운데, 치유의 역사 가운데 오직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감사를 알고요, 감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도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도요, 믿지 않는 자들은요, 감사할 줄 모릅니다. 그러니까 감사를 모르는 거예요. 우연히 되었다, 아니면은 그 내 힘과 내 능력, 내 돈으로 이 문제가 해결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지, 그 배후에서 하나님께서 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 문제 가운데 건지시기 위해서 애쓰시고 노력하셨다, 이 사실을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는 거죠. 이 아홉 명의 나병 환자는요, 감사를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하지 않는 거죠. 감사를 알면 왜 감사하지 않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병원 가서요, 또 약 먹고 그 질병 가운데 나음 받을 때 당연히 그렇게 병원 갔으니까 또 약 먹었으니까 낫는다라고 생각을 하지, 거기에 대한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그들 가운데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감사하지 않는 거죠. 아홉 명의 나병 환자와 같습니다. 하지만 정말 믿는 사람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요, 약 먹고 나음 받아도요, 병원 가서 나음 받아도 그 뒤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아, 의사가 해준 것이 뭐 이 약이 개발돼서 그런 거야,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 이것이 바로 믿는 자들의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승준 집사도 어머님 병원 가셔가지고 또 수술을 하시고 또 수술을 잘 받고요, 또 이제 의식이 또 깨어나고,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왜 하나님께 감사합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같은 수술을 받고 안 깨어나나요? 깨어나요.
믿지 않는 자들도 깨어납니다. 다만 믿지 않는 자들은요, 그 깨어남에 있어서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이 있었다는 것을 모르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우리는 믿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고치시고 회복케 하시는 그 역사의 주인공 되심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감사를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니, 믿지 않은 자들도 똑같은 수술을 받았으니까 받고 났는데 뭐 하나님의 역사가 어디 있어? 뭐 다 똑같은 거지 뭐 일반적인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어리석은 거죠. 오늘 말씀은요, 믿지 않은 자들의 나음받음에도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당연히 믿는 자들의 회복에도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이 있게 되어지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은요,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요, 감사를 알고 감사를 고백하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바꿀 수 있죠. 네 감사가 너를 구원하였다. 내가 구원받은 자이기에 감사를 알고 감사하는구나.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 믿는 자들의 특징이 감사라는 것을 말씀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하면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범사에 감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게 되어지는 거죠. 먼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 그 감사가 있으면은요, 뭐가 사라져요? 내 삶의 그런 원망과 불평인 것들이 다 사라집니다. 오늘도 아침에 집에서 교회로 오면서 저의 삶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돌아보니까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야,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해 주셨구나. 정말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 너무나 마땅한 그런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목사로 세워 주셨구나. 그러면서 처음에 든 생각은, 아, 우리 대흥교회 성도들이 참 불쌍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나 같은 사람이 목회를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야, 정말 좋은 목회자가 교회를 목회를 해야 되는데 나같이 죄악 많고 교만하고 더럽고 이런 사람이 목회를 하고 있는데, 아, 교인들에게 참 미안하다. 그런 마음과 생각이 또 들은 거죠. 그러면서 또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것. 내가 지옥에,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지옥에 보내신다 할지라도 제가 원망할 게 없습니다. 변명할 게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나로 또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엇이 원망스럽겠습니까? 무엇이 힘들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모든 것이 감사하고요. 모든 것이 감사와 찬송이 되어짐을 고백하면서 교회를 향해 걸어왔습니다. 정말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요. 그 감사를 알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를 아는 사람들은요, 감사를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를 보여줄 수밖에 없는 거죠. 말로만의 감사는 없는 거예요. 내 삶의 헌신으로 섬김으로 그 감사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 아, 정말 구원받은 백성이다, 믿음이 있다, 이렇게 알게 되어지는 거죠. 또 그 사람들은, 감사를 아는 사람들, 믿는 사람들은요, 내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도 감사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 가족에 대해서, 내 남편, 내 아내, 무엇보다도 우리 모두에게 내 부모, 돌아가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내 부모에 대해서, 그리고 내 자녀들에 대해서, 내 형제들에 대해서, 내 가족이 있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한 것인가. 그 가족이 나를 돌아보고 나를 사랑해 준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또 교회 안에서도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애쓰고 수고하는 그런 분들, 또 나를 따뜻하게 맞아주고 손잡아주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또 나와 함께 예배하는 이런 분들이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그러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감사를 알고요, 그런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자들이 정말 구원받은 자들, 믿는 자들 되어진다. 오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들을 가를 수 있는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는 감사하느냐 감사하지 않느냐, 이것으로 나눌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 심판의 자리에서 내 믿음을 주님께 보여주고 내가 심판을 통과하고 이겨야 되는데, 내 믿음의 증거 중에 하나는요, 감사가 되어집니다. 하나님, 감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그 사마리안처럼 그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우리 모든 성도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인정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더욱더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구절은요, 십칠 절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구절입니다. 이런 방향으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 아홉은 유대인이죠. 그렇죠? 한 명은 사마리안, 감사하지 않는 아홉 명의 유대인, 한 명의 감사한 사마리아인. 근데 이들이요, 지금 분리되어 있잖아요. 언제는 같이 있었습니까? 나병 환자 있을 때는 유대인이요 사마리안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 질병 가운데, 고통 가운데 그들이 있을 때는요, 그냥 함께 어우러져 있었던 거죠. 그 전에 유대인들은요, 나바, 이 사마리아인들을 개처럼 취급했잖아요. 함께 있지도 않았는데 큰 질병 가운데 있으면서 부정한 질병 가운데 있으니까 그들은요, 함께 있었습니다. 나음 받으니까 어때요? 함께 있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무엇이 생긴 거죠? 차별이 생긴 거예요. 고통 가운데 있을 때는 차별이 없습니다. 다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냥 고통 가운데 회복되어져서 건강해지니까요, 이전처럼 그 사마리아인을 차별하는 그런 악한 모습이 유대인들 가운데 나오고 있는 거죠. 예전에 이 나라도 마찬가지였잖아요. 뭐 제가 살아보지 못한 천구백오십 년대 그 전쟁 이후에 그 난리통, 육십 년대 그 힘들 때 다 못 살았습니다. 그땐 차별이 별로 없었어요. 물론 그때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지나면서 경제가 성장하고요, 먹고 살만해지니까요, 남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차별하고, 지금은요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극심한지 몰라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차별하지 않습니다. 근데 뭔가 좀 가지게 되어지면, 내가 뭔가 누리게 되어지고 내가 뭔가 소유하게 되어지면 그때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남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차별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되어짐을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무언가 주신 것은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왜 주셨다고요? 나누라고 주신 거죠. 성경의 원리대로 다 균등하게 만들기 위해서 없는 자에게 나누고 우리 모두가 균등하게 되어지는 것, 이게 공산주의 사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그런 모습이에요. 공산주의는 애시당초 어때요? 똑같은 것을 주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의 원리는요, 너희가 많이 벌어. 하지만 그 많이 번 것을 가지고 많이 벌지 못한 자들에게 나누어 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원리가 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때요? 내가 뭔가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하는 데 급급합니다. 나 돈 이렇게 많아. 나 이거 이렇게 잘해. 나 이렇게 높은 지위에 올라갔어. 나 이런 사람이야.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모습이 되어지는 거죠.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 차별하는 자들은 어디 있느냐? 주님께서 물어보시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감사하는 그 삶을 살아가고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감사의 선물을 주셨을 때에 그것을 받고 감사함으로 또 내 이웃과 함께 더불어 나누고요. 어떤 차별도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어떤 것을 가지고도요, 차별하지 아니하고요, 모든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함께 그들과 동등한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그런 사랑과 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그런 은혜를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기도하실 때에 정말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내게 조금이라도 더 주신 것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을 움켜쥐고요, 그것을 내가 누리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서 그러지 못한 자들이 어디 있는가 바라보면서 정말 그들에게 내 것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들, 그런 지혜로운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풍성하여서 하나님께 더 큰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집사님 어머님 의식 회복하였는데 부작용 후유증 없이 잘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요. 또 더 많은 성도들 우리 육신의 질병으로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도록 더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삶의 문제, 관계의 문제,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부르짖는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회복과 채우심의 역사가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요. 대형교회가 또 선교지의 교회가 또 작은 개척교회들이 주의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온전히 부흥되어지고 온전히 세워지는 그런 교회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